온도가 정확히 49도씨를 유지하고 생명체가 만드는 화학 물질이 대기 전체에 흩어져 있으며 광대한 바다가 행성 전체를 덮고 있는 세계가 있다면 어떨까요? 더 놀라운 것은 과학자들이 그곳에서 생명의 존재를 99.6% 확신한다는 사실입니다. 놀랍게도 이는 더 이상 상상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이 125광년 떨어진 곳에서 정말로 발견해낸 실제 세상이니까요. 지금부터 인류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발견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데이터가 도착한 것은 12월의 어느 평범한 화요일 오후였습니다. 케임브리지 대학의 연구원 마크 존스는 커피 한 잔을 들고 컴퓨터 화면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그때 그는 125광년을 여행해온 빛 속에서 뭔가 이상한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외계 행성 대기를 통과한 빛의 스펙트럼에는 원래 존재해서는 안 되는 분자의 흔적이 선명하게 나타나 있었습니다. 디메틸 황화물이라는 이 화학물질은 지구에서 살아있는 생명체만이 만들어내는 특별한 분자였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것이 단순한 흔적이 아니라 실수일 가능성이 1000분의 4도 안 될 만큼 강력한 신호였다는 점입니다. K2-18b라고 명명된 이 행성은 우리가 아는 모든 행성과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구보다 9배 무겁고 6.5배 더 큰 이 세상은 수소로 가득한 대기로 둘러싸여 있었는데, 온실 효과가 너무나 완벽해서 광대한 바다가 액체 상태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온도 측정 결과는 정확히 섭씨 49도였는데, 이는 생명체가 번성하기에 충분히 따뜻하면서도 물이 완전히 증발하지 않을 만큼 시원한 완벽한 조건이었죠. 존슨의 팀은 몇 달간 이 놀라운 세계를 관찰했습니다. 행성이 별 앞을 지날 때마다 웹 망원경은 그 대기 깊숙이 들여다볼 수 있었고, 통과할 때마다 새로운 비밀들이 드러났습니다. 처음에는 수증기가 감지됐고, 그 다음엔 메탄과 이산화탄소가 발견됐지만 정말 게임을 바꾼 것은 디메틸 황화물의 발견이었습니다. 이 분자는 생물학적 활동과 너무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외계 대기에서 발견되는 것은 마치 생명을 알리는 거대한 네온 사인을 본 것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K2-18b는 단순히 어떤 세계가 아니었습니다.
독특한 특성들로 인해 지구보다 생명체가 살기에 훨씬 더 적합할 가능성을 보여줬거든요. 수소 대기는 거대한 담요처럼 작용하여 행성 전체에 걸쳐 안정적인 환경을 만들어냈습니다. 지구의 얇은 질소 대기와 달리 이런 두꺼운 수소층은 훨씬 광범위한 온도와 압력 조건에서 액체 물을 지탱할 수 있었습니다. 별 K2-18은 적색 왜성으로 우리 태양보다 작고 온도가 낮지만 엄청나게 안정적입니다. 우리 태양이 결국 적색 거성으로 팽창하면서 지구의 모든 생명을 파괴할 예정이지만 적색 왜성은 수천억 년 동안 꾸준히 타면서 안정적인 에너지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한때 생명이 살 수 있는 행성이라면 지구와 쌍둥이 같은 암석 행성이어야 하고 태양과 비슷한 별 주변에 적당한 거리를 돌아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K28b는 이런 모든 가정을 완전히 깨뜨렸습니다. 이 세계는 우리가 전혀 생각지 못했던 아주 다른 환경에서도 생명이 번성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였거든요. 이 행성은 슈퍼지구라는 분류에 속하는데 이는 지구보다 크지만 해왕성보다는 작은 세계들을 말합니다. 최근까지 천문학자들은 이런 행성들을 생명체가 살기 어려운 가스덩어리로만 생각했었는데 우리가 아는 생명체가 살기엔 너무 크다고 여겼기 때문이었죠. K-18b의 질량 때문에 표면 중력은 지구보다 거의 3배나 강합니다. 지구에서 70kg인 사람이 K2-18b에서는 200kg이 넘을 거예요. 하지만 놀랍게도 이런 강한 중력이 실제로는 생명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강력한 중력은 대기를 단단히 붙잡아두어 수십억 년 전 화성이 대기를 잃어버린 것처럼 우주로 새어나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대기 자체도 우리가 거주 가능한 세계에 대해 알고 있다던 모든 상식을 거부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숨쉬는 산소와 질소 대신 K2-18b의 대기는 수소와 헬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지구에서 수소는 미량 기체로 대기의 100만 분의 1도 차지하지 않는데 K18b에서는 대기의 대부분이 수소로 구성되어 완전히 이질적인 환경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이런 수소 대기는 과학자들이 폭주 온실 효과라고 부르는 현상을 일으키지만 금성처럼 행성을 태워버리는 대신 수소는 완벽한 단열재 역할을 하여 행성 표면 전체의 안정적인 온도를 유지시켜줍니다. 두꺼운 대기는 열을 매우 효율적으로 재분배하기 때문에 햇빛이 전혀 들지 않는 행성의 밤 쪽에서도 액체물이 존재할 만큼 따뜻합니다.
웹이 감지한 화학적 특성들은 생명이 단순히 출현한 것뿐 아니라 번성하고 있는 세계의 모습을 그려냈습니다. 대기에는 메탄, 이산화탄소, 수증기가 포함되어 있었는데 이는 활발한 생물학적 과정을 암시하는 분자 칵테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K28b 대기에서 사라진 것이었습니다. 행성이 생명 없는 가스 행성이었다면 가장 풍부했어야 할 암모니아가 부족하다는 사실은 생물학적 과정이 대기에서 암모니아를 적극적으로 제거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였습니다. 생명은 이 세상에 존재할 뿐만 아니라 대기화학을 능동적으로 바꾸고 있었던 거죠. K58b의 발견으로 우리가 상상도 못했던 곳에 우주 생명체가 가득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수소가 풍부한 대형 지구에서 생명이 출현하고 번성할 수 있다면 우리 은하에서 잠재적으로 거주 가능한 세계의 수는 이전 추정보다 수백 배나 많을지도 모릅니다. 은하별들의 78%를 차지하는 K2-18 같은 적색 왜성들은 갑자기 외계 생명 탐사의 주요 타겟이 되었습니다. 그 의미는 엄청났습니다. 결국 우리는 지구의 쌍둥이를 찾고 있는 게 아닐지도 모르거든요. 우리는 지구의 이상한 사촌들을 찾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너무나 낯선 환경에서 번성하고 있어서 이제야 이해하기 시작한 세계들 말이죠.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은 인류가 만든 가장 강력한 우주 관측소일 뿐 아니라 지금까지 만들어진 어떤 장치보다 우주 깊숙이 들여다볼 수 있는 타임머신입니다. 지구로부터 150만 킬로미터 떨어진 L2라 불리는 중력 균형점에서 떠 있는 웹은 영원한 어둠 속에 존재합니다. 거대한 태양 차폐막이 우리 별의 열과 빛을 차단하여 관측 장비가 명왕성 표면보다도 차갑게 유지되도록 합니다. 망원경의 주경은 폭이 6.5m로 허블의 주경보다 약 3배 더 넓습니다. 하지만 크기만으로는 웹의 혁신적 능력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거울은 18개의 육각형 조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이 적외선을 전례 없는 정밀도로 반사하는 미세한 금 코팅으로 덮여 있습니다. 이런 조각들이 함께 작동하면 완벽히 정렬된 거울이 만들어져 달에 있는 벌의 열 흔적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적외선은 인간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먼 행성의 생명을 탐지하는 데 핵심적입니다.
행성이 별 앞을 지날 때 별빛의 아주 작은 일부가 행성 대기를 통과해 지구에 도달합니다. 다양한 분자들이 특정 파장의 적외선을 흡수하여 웹이 극도로 민감하게 감지할 수 있는 고유한 지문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분자 특성을 찾아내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입니다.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타오르는 서치라이트 옆에 떠 있는 반딧불이의 빛을 감지하려고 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별 KES-18은 그 주위를 도는 행성보다 수십억 배 더 밝습니다. 그런데도 웹은 행성 대기 분자들의 희미한 적외선을 정확히 찾아낼 수 있습니다. 웹의 비밀 무기는 코로나그래프 기술인데 원래는 별빛을 차단하고 눈부신 빛 속에 숨겨진 물체를 드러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고급 이미지 처리 기술을 통해 별의 압도적인 밝기를 제거하고 대기 분자들의 희미한 적외선 흔적만 남겨둡니다. K-18b에서 디메틸 황화물을 탐지하려면 웹이 성능의 절대 한계에서 작동해야 했습니다. 이 분자는 매우 약한 적외선 신호를 만들기 때문에 그 존재를 확인하려면 몇 달에 걸친 여러 차례 관측이 필요했습니다. 각 관측은 125광년의 우주 진공을 여행한 몇 개의 광자만을 포착했는데 이들이 다른 세계 생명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웹의 가장 주목할 만한 성과는 놀라운 정밀도로 온도를 측정하는 능력일 것입니다. 망원경은 KE-18b가 정확히 섭씨 49도의 표면 온도를 유지한다는 것을 알아냈는데 이는 액체물을 지탱할 만큼 따뜻하면서도 완전한 증발을 막을 만큼 시원한 온도입니다. 이 온도 측정은 성간거리에서도 몇 도 이내의 정확도를 보이며 외계 행성 환경 측정 역사상 가장 정밀한 결과 중 하나였습니다. 원시 적외선 관측에서 이런 발견을 추출하는 데 필요한 데이터 처리에는 지금까지 개발된 것 중 가장 진보된 컴퓨터 알고리즘이 필요했습니다. 인공지능 시스템은 수백만 개의 데이터 포인트를 분석하여 인간 관찰자에게는 너무 미묘해서 보이지 않는 패턴들을 찾아냅니다. K-18b에서 생명 발견은 단순히 공학의 승리가 아니라 인간이 가능성의 경계를 넓혀가는 능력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웹은 우주와 인간의 관계를 근본적으로 바꿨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다른 곳에 생명이 있는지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숨쉬는 모습을 적극적으로 지켜보고 있거든요.
섭씨 49도라는 숫자는 너무나 완벽해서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한여름 더운 날의 기온이고 편안한 온수욕조의 따뜻함이며 열이 날 때 감염과 싸우는 체온입니다. KE-18b에서는 이런 온도 덕분에 전 세계에서 생명이 살 수 있습니다. 생명에게 온도는 모든 것입니다. 너무 추우면 물이 얼음으로 얼어붙어 생명에 필요한 복잡한 화학 반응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너무 뜨거우면 물이 증기로 끓어 사라져 생명 없는 사막만 남게 되죠. 과학자들이 거주 가능 구역이라고 부르는 액체물이 존재할 수 있는 범위는 놀랍도록 좁습니다. 지구는 태양 주위 이 구역의 거의 정확히 가운데에 위치해 수십억 년간 생명이 번성할 수 있게 해준 우주적 우연이었습니다. 하지만 KE-18b의 완벽한 온도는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별의 에너지와 대기 화학 사이의 섬세한 균형 결과로 지구상의 어떤 것보다 더 안정적인 환경을 만들어냅니다. 이 행성은 적색 왜성을 돌고 있는데 공전거리가 지구가 태양으로부터 받는 에너지량과 거의 같습니다. 이런 우주적 일치로 KE-18b는 125광년 떨어져 있음에도 본질적으로 우리 세계와 동일한 열적 환경에 존재합니다. 수소 대기는 이 완벽한 온도 유지의 핵심 역할을 합니다. 지구의 얇은 질소 대기와 달리 KE-18b의 두꺼운 수소 대기는 행성을 덮는 담요처럼 작용하여 열이 빠르게 우주로 방출되는 것을 막습니다. 수소 분자들이 적외선을 가두어 온실 효과를 만들고 행성을 따뜻하게 유지하는데, 행성의 고정된 자전으로 햇빛을 전혀 받지 못하는 밤 쪽도 따뜻하게 유지합니다. KE-18b의 발견은 우주에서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생명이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다양한 환경에서 번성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